다음 중 남양주 시민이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은? 1번. 대중교통 이용 중 부상을 입어 후유장애를 입었을 경우. 2번. 12세 이하의 어린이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교통사고를 당해 부상을 입은 경우. 3번. 일상생활 중 상해사고를 당해 후유장애가 발생한 경우. 정답은 1번, 2번, 그리고 3번 모두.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남양주 시민이면 누구나 자동으로 가입되는 시민안전보험. 사고 발생 지역에 관계없이 개인이 가입한 보험과도 중복 보장 가능합니다. 자세한 보험 혜택은 아래의 전화번호로 문의해주세요. 1522-3556.